네, 안녕하십니까. 나홀로 수석입니다. 보시는 이 돌은 문경가은 그 양산천 상계 1리와 1, 2 사이에 있는 이 보 아래서 작년 장마 후에 채석한 돌입니다. 이제 녹대가 이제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이것을 볼 때 강바닥에 묻혀 있던 녀석이 이제 비가 오면서 드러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크기는 장이 25, 고가 26, 두께 11cm입니다. 질은 오색질입니다. 쇠소리 나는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예, 색깔은 흰색과 검은색, 또 푸른색 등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돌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입경으로 연출해 봤는데요. 그 색깔과 그 작은 변화를 중점으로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녹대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는데요. 때가 완전히 벗겨진다면 굉장히 화려한 돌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이 녀석은 문경가은 중문 양천이죠. 양천이 이렇게 그 중문 입구 양산천에 합류하는데요. 합수하는데 양천에서 가져온 녀석입니다. 질이 아주 좋습니다. 그 손톱으로 이렇게 때려도 맑은 소리가 납니다. 크기는 장이 16, 고가 25, 두께 6cm입니다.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네, 오색질이죠. 색은 뭐 진한 검은색은 아니지만 그 엷은 검은색 바탕에 그 허연 그런 색깔이 섞인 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제 입경으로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.
물 부으니까 색이 완전히 검은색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이 돌은 용피 꽃돌인데요. 과거 4대강 이전 사업 이전 낙동강에서 채석한 녀석입니다. 이제 크기가 7cm 장이 고가 12, 두께 6cm입니다. 뒷모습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. 점박이 부분이 이제 꽃 모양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. 우측으로 꽃무늬 모양이 나오죠. 네, 다시 앞인데요. 이 녀석은 용피석입니다. 이 색깔은 일반적인 용피 피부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점박이 부분이 꽃무늬 모양을 나타내는 것도 있고 또 그렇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그냥 동그란 것도 있죠. 이제 영강하구 낙동강에서 이제 채석했는데요. 4대강 사업 이전입니다. 지금은 이제 탐색할 수 없는 것으로 변했죠. 어떻게 볼거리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돌로 찾아뵙고요. 팬데믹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